채용을 거의 안 한다는, 친구가 하니까 그냥 나도 해야지, 돈을 많이 주니까 일이 힘든 건 같고, 세무를 못하면 먹거리가 없는 소속이 어디냐에 따라 주요 먹거리 고객들을 누구로 할 것인가, 니네 회계 처리 완전히 잘못됐다, 회계책 들고 다니고. 자, 2-12 이거 보시면은 300인 이상 회계법인별 인력 현황인데 3일 3정 안진 한영 이쪽을 좀 유심히 보시면 수습이 236, 217, 160, 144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해서 이것만 합쳐도 그래도 꽤 되죠. 이것만 합쳐도 지금 이게 한 750 거의 뭐 800명의 수습 직원들을 고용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반면에 여기 로컬 쪽에 보시면은 되게 적어요. 13명, 16명, 뭐 4명, 2명, 뭐 5명 이런데, 그만큼 수습 직원들을 채용을 거의 안 한다는 뜻이죠. 채용할 여력도 딱히 없고, 그래서 회계사를 시험에 합격하시면 대부분들은 빅4를 선호하고, 그렇기 때문에 상당 뭐 대부분의 경우에는 빅4 회계법인에서 수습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목차 회계산업 등 관련 현황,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16년 당시에 외부 회계감사를 받아야 되는 그런 회사들이 우리나라에 약 27,000여 개가 있고, 그 중에 상장사는 2,000개 정도 되고, 일반 법인 자산총액이 어느 정도 이상 되거나 재무적인 어떤 중요도가 있어서 외부 회계감사를 받아야 되는 그런 일반 법인들은 한 25,000여 개가 있다. 그래서 총 한 27,000여 개의 회사들이 있다. 그리고 이 중 회사들 중 한 40%는 제조업이다. 여기 보시죠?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제조업을 기반으로 하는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산업 현황을 잘 보여주고 있죠. 연도 3-12 연도별 감사인 매출액, 이것도 좋은 참고가 되겠네요. 보시면 여기 회계감사, 이 녹색이 회계감사죠. 연두색. 증가가 상대적으로 완만히 증가하고 있어요. 그리고 경영자문 등, 이거는 약간 청색, 요거는 경영자문인데, 이거가 어떻게 보면 부가가치가 좀 있어서 감사보다는 상대적으로 높은, 회계 감사보다는 상대적으로 돈이 더 된다는 것을 여기서 보면 아실 수 있죠. 그만큼 일이 고되긴 하죠. 컨설팅을 해주고 회사가 할 일을 대신해주는 일들이 많죠. 그만큼 부가가치가 높고 일은 좀 보다 힘들다. 돈을 많이 주니까 일이 힘든 건 각오해야죠. 그리고 세무 같은 경우도 원래는 조금 파이 자체가 상대적으로 작았는데 2016년에 뭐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때는 좀 엄청 뛰었네요. 이례적으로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세무로 인한 어떤 매출액이 이렇게 1등이었던 적이 없었는데 요 16년에 갑자기 1등을 왜 했는지는 글쎄요. 어떤 뭐 이벤트가 있었나? 자, 이 3-13 이걸 보시면은 주로 자기 어떤 회계사들 소속이 어디냐에 따라서 주요 먹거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빅4 같은 경우는 지금 감사 꾸준히 하고 있고, 세무는 좀 적지만 어떤 이런 경영자문 컨설팅이라든지 이런 용역 업무라고 하죠. 이런 걸 수행해서 수익을 많이 창출하고 있고, 대형 법인은 뭐 그렇고 기타 법인, 감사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B2C 개별 고객들을 많이 상대하다 보니까 여기는 세무를 못하면은 먹거리가 없는 시장이죠. 세무 쪽에 강해야만 감사반에서는 살아남을 수 있는 것 같다. 그리고 기타 법인 또 마찬가지죠. 빅4 대형 법인, 빅4 대형 법인은 이제 B2B 기업 고객들이 주요 대상이기 때문에 어떤 경영 자문이라든지 감사에 대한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고, 그리고 기타 법인 감사반은 B2C라고 하죠. Business to Consumer 해가지고 좀 개인 고객들 대상으로 비즈니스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세무 쪽에 대한 매출이 높다. 그 말인즉슨 세무를 이쪽 시장에서는, 로컬에서는 세무 쪽을 못하면은 아무래도 살짝 불리할 수 있다. 기타 법인 감사반 쪽에서는 아무래도 세무 개인 고객들 대상으로 장사를 많이 하니까 세무 쪽에 어떤 그런 역량이 중요해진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빅4에 있을 때는 주로 기업 고객들을 상대하면서 이쪽으로 내가 추후에 이쪽으로 옮긴다라고 했을 때는 나의 어떤 매출 비중, 내 고객들을 누구로 할 것인가를 염두에 많이 둬야겠죠. 여기서 기업 고객들 위주로 해서 이쪽에 가서도 뭐 감사나 경영자문 해가지고 기업 고객들 위주로 업무를 계속 할 수도 있을 테고, 아니면 빅4나 이런 데서 세무 위주로 하다가 기타 법인이나 감사반 가서 세무 쪽으로 계속 특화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커리어를 만들 수도 있겠죠. 자, 네 번째, 감사보고서 감리, 심리 현황, 이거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자, 감사 의견, 우리 뭐 적정, 한정, 부적정, 의견 거절 들어보셨죠? 상장사나 코스닥, 코넥스 이런 데 있어서는 거의 적정이 나간다. 한정 가끔 뭐 있고 부적정은 한 건도 없다라는 거. 의견 거절도 종종 있다. 일반 법인에 있어서는 한 91% 정도가 적정이 나가고 한정, 부적정, 의견 거절 이런 것들도 종종 있다. 한 10%의 확률로 적정 의견이 아닌 어떤 기타 의견이 나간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유가증권 상장이나 코스닥, 코넥스 상장사들에 대해서 이 적정 의견이 아닌 의견을 주는 경우가 잘 없고, 특히 부적정 의견 주는 경우는 하나도 없다. 부적정 의견이란 건 뭐냐면은 니네 회계 처리 완전히 잘못됐다, 얼마만큼 완전히 잘못됐다 라는 의견을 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많이 부담스러운 그런 부분이 있어서 거의 이제 기업한테는 사형 선고나 다름이 없죠. 그래서 어떤 상장사에 대한 부적정 의견은 한 건도 없었다는 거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로 해서 회계사 관련 주요 통계를 살펴봤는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경영학과 또는 뭐 경제학과 등등 해가지고 상경 계열이니까 그냥 막연하게 회계사를 한번 준비해 봐야 되지 않을까 해서 뭐 회계책 들고 다니고 공부하고 이러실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그래도 내가 회계사에 과연 나한테 맞는 건지, 회계사 통계가 이런데 회계사가 나한테 어떤 맞는 직업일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때 참고하시라고 회계사 관련 통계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얘기를 했을 때 약 3년이라는 시간을 투입해서 내가 회계사가 된다라고 봤을 때 궁극적으로 한 3분의 1, 아까 전에 한 35%였죠. 35% 정도의 확률로 나는 회계사 일을 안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회계사가 된다고 하더라도 35%의 확률로 나는 회계사가 아닌 다른 일을 하게 될 거다. 나의 어떤 소중한 시간을 적게는 2년, 평균적으로 3년 혹은 그 이상이 들어갈 수 있는데 어떤 뭐 친구가 하니까 그냥 나도 해야지, 뭐 대부분 다 하니까 나도 해야지 라는 그런 어떤 주변 분위기에 휩쓸려서 무턱대고 따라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에서 다뤘던 좀 다양한 그런 통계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고 어떤 부분들이 조금 나한테 맞을지, 어떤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본인한테 있어서 한계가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제작 관련해서도 좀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뵐게요.